안녕하세요. 트롯핫픽입니다. 아, 정말 연말 분위기가 물씬 나네요. 이맘때가 되면 괜히 마음도 설레고 또 연말 가요 축제들은 뭘 하나 이렇게 찾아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올해는 정말 역대급 무대가 하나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로트계 아이돌 그리고 장구의 신, 이 두 거물이 한 무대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트롯핫픽은 가장 빠른 트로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방송이 즐거우셨다면 후원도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이야기 말이죠. 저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잖아요.
아니, 그렇죠. 이게 진짜 가능한 조합인가 싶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상상도 못한 조합이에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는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이천이십오 가요대축제 글로벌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여기에 가수 이찬원 씨와 박서진 씨가 라인업에 나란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와, 정말 이 소식 듣고 트로트 팬분들 난리 났겠는데요. 이찬원 씨 하면 그 시원시원한 가창력, 정통 트로트의 황태자잖아요.
그렇죠. 딱 듣는 순간 그냥 속이 뻥 뚫리는 느낌.
네. 그런데 거기에 박서진 씨의 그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가 더해진다니. 이건 뭐 불과 물이 만나는 느낌이랄까요?
아, 그 비유가 정말 딱이네요. 정적인 카리스마랑 동적인 에너지가 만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 두 에너지가 한 무대에서 만나면 어떤 시너지가 나올지, 어휴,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들리는 이야기로는요, 두 분이 각자 히트곡 무대는 물론이고 또 연말 분위기에 맞는 아주 특별한 합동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요? 어쩐지 그냥 각자 무대만 하고 내려오기에는 너무 아쉬운 조합이거든요.
그럼요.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두 분 다 연말 스케줄이 정말 살인적이래요. 그런데도 시간 쪼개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려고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역시 프로는 다르네요. 팬들의 기대를 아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는 거겠죠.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건 이번 가요대축제 라인업이 정말 쟁쟁하다는 거예요.
네, 저도 봤어요. 케이팝 팬들도 다들 주목하는 축제잖아요.
맞습니다. 총 스물다섯 팀이 참여하는데 뭐 씨엔블루, 십 씨엠 같은 실력파 밴드들도 오고요.
아이돌 라인업이 엄청나던데요. 엔시티 드림의 에스파, 르세라핌까지.
네, 바로 그겁니다. 현재 케이팝 시장을 이끌어가는 최정상급 아이돌들이 총출동하는 무대란 말이죠. 거기에 이찬원, 박서진 이 두 이름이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 이건 정말 의미가 크다고 봐요. 예전 같았으면 사실 트로트 가수가 이런 아이돌 중심의 대규모 페스티벌에 서는 게 쉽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약간 구색 맞추기식으로 한두 팀 나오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무대로 꾸려졌죠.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메인 라인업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렸다는 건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만 즐기는 음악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하나의 장르로 완전히 인정받았다는 증거네요.
네, 특히 이찬원 씨 음악이 그렇잖아요. 젊은 세대부터 어르신들까지 전 세대가 다 같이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두 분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트로트 팬덤의 기대감이 거의 최고조에 달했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티켓 전쟁이 엄청나다고 하고요.
그럴만도 하죠. 이건 정말 역사적인 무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제작진도 이 사실을 잘 아는지 두 사람의 무대 연출에 특히나 공을 들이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와, 이건 정말 본방사수각이네요. 방송으로 꼭 챙겨봐야겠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찬원 씨의 연말 활약, 이른바 광폭 행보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어, 또 있어요? 가요대 축제만 해도 엄청난 소식인데?
더 큰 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엠씨로 발탁됐다는 소식입니다.
와, 연예대상 엠씨요? 대단하다.
심지어 작년에 이어서 이 년 연속입니다.
헉, 이 년 연속? 이건 의미가 완전히 다르죠.
그렇죠. 한 번은 아, 요즘 대세니까 할 수 있는데 두 번 연속이라는 건
이건 실력을 인정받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냥 인기만으로는 절대 안 되는 자리잖아요. 연말 시상식 엠씨는 특히 생방송으로 진행되니까요.
맞습니다. 안정적인 진행 능력이 없으면 맡을 수가 없죠. 심지어 이번 파트너는 배우 이민정 씨입니다.
어, 두 분 예전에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호흡 맞춘 적 있지 않나요? 그때 되게 케미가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때 보여줬던 좋은 호흡을 연말 시상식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된 거죠.
이야, 케이비에스에서도 그 조합을 눈여겨봤나 보네요. 근데 사실 이찬원 씨 진행 실력은 이미 뭐 여러 프로그램에서 검증됐잖아요.
그럼요. 불후의 명곡 안방마님이고 편스토랑에서도 재치 있는 입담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그 별명이 괜히 찬또위키가 아니에요. 워낙 아는 것도 많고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이끌어가는 능력이 정말 탁월해요.
듣고 보니 더 대단한 게 작년에 바로 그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역대 남성 최연속 단독 대상을 수상했잖아요.
아, 맞다. 그랬었죠.
네, 대상을 받은 사람이 바로 다음 해에 그 시상식의 진행을 맡게 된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서사 그 자체네요. 수상자에서 이제는 시상식의 얼굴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방송가에서 얼마나 큰 신뢰를 얻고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가수로서도 또 방송인으로서도 최고의 연말을 보내고 있네요.
그런데요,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네, 또 있어요? 와, 정말 쉴 틈이 없네요.
무대 위, 그리고 방송 스튜디오에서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활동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거죠?
바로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인데요. 최근에 찬또야 어디가 라는 힐링 여행 컨텐츠를 공개했어요.
아, 저 그거 봤어요. 열심히 일한 찬또야, 놀러 가자. 이게 콘셉트죠.
네, 맞습니다. 그 바쁜 와중에 짬을 내서 충북 괴산으로 힐링 여행을 떠났더라고요.
거기서 보여주는 모습이 정말 너무 인간적이고 소탈해서 좋았어요. 직접 운전하고 전통시장에서 막 군것질하고.
맞아요. 어묵이랑 튀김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리고 캠핑장에서 서툴게 텐트 치고 고기 구워 먹는 모습.
뭐랄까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노래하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는 정말 또 다른 매력이죠.
맞아요. 저런 꾸밈없고 인간적인 모습 때문에 팬들이 더 좋아하고 더 깊이 빠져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방송에서는 보여주기 힘든 그런 날것의 매력이 있으니까요.
결국 종합해보면 가수로서의 본업은 완벽하게 해내면서 엠씨로서는 대중적인 신뢰를 쌓고 또 유튜버로서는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이 모든 걸 다 해내고 있는 거네요.
네, 이게 바로 이찬원 씨의 성공 비결이 아닐까 싶어요. 어느 한 분야에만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스펙트럼을 넓혀가면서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이요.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올 연말은 이찬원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어요. 가요대축제에서 역대급 무대 보여주지, 연예대상 엠씨로 연말 시상식의 중심에 서지.
팬분들 반응도 정말 뜨겁더라고요.
연말만 손꼽아 기다린다. 우리 가수 덕분에 최고의 연말 선물을 받았다. 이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그럴만하죠. 팬들 입장에서는 정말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찬원 씨가 단순히 인기가 많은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서 이제는 정말 전 세대를 아우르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완전히 굳혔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예요.
지금까지 트롯핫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트로트 핫 이슈도 놓치지 마세요.
방송이 유익했다면 후원으로 응원해주시면 저희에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감사합니다.